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김선비입니다. 자, 한선엔지니어링 제가 투자 대응 전략을 매일 영상을 올려드리고 있는데 그래도 한 번은 여러분들 종목 분석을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뭔지는 알고 우리가 투자를 해야 되기 때문에 물론 아시는 분들이 계시겠지만 모르시는 분들이 계시고 혹 알고 계시더라도 추가적인 좀 보충이 필요하신 분들이 계실까봐 제가 한 번은 좀 짚고 넘어가야 된다라고 생각을 해서 오늘은 투자 대응 전략이 아니고 한선 엔지니어링이 어떤 종목인지 진짜 종목 분석만 한번 영상을 마련했습니다. 제가 예전에 만들어 놓은 게 있기는 해요. 지금도 인터넷 치면 돌아다니는데 제가 그래도 최신 버전으로 한번 다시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기존 자료를 많이 활용을 했으니까요. 기존 영상 보셔도 되고 오늘 이 영상을 통해서 한번 여러분들이 한선 엔지니어링에 대해서 정확하게 이해하시고 투자 대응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영상 끝까지 함께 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지금부터 제가 주식 투자할 때 이 재무제표를 이해해야 된다라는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근데 아마 제가 재무제표 딱 얘기를 꺼내자마자 아마 어떤 분들은 그냥 넘기고 싶을 거예요. 넘기고 싶은 분들은 저는 딱 두 종류라고 생각합니다. 첫 번째는 재무제표가 너무 어렵고 재미가 없어서 그냥 넘기시려는 분과, 두 번째는 이미 저보다 더 잘 알고 계시기 때문에 굳이 불필요해서 넘기시는 분들일 텐데요. 만약에 여러분들이 첫 번째 경우에 해당된다라면 한번 잘 들어보십시오. 저도 주식을 처음 시작했을 때가 있었어요. 그래서 저도 배우면서 이래저래 시행착오를 많이 겪고 특히 재무제표를 볼 때마다 이게 도대체 무슨 말인지도 모르겠고 찾아서 간신히 무슨 말인지는 이해를 해도 이게 내가 투자하는 데 있어서 무슨 도움이 되는지를 이해를 못했어요. 그래서 그 두 단계를 넘지 못해서 포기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은 걸로 저도 알고 있는데 매주 한 편씩 종목 분석 영상을 꾸준히 만들었습니다. 그렇게 만들다 보니 대략 한 120편 정도 제가 만든 것 같아요. 그렇게 해서 제가 종목 분석 영상을 좀 만들었는데 제 영상을 보신 분들의 공통적인 피드백이 조금 설명을 이해하기 쉽게 얘기를 잘한다 라고 말씀을 좀 해주셔서 감사하게도 제가 그 응원의 힘을 입어서 오프라인 강의를 이렇게 시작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건 최근에 제가 작년 11월 달에 요거를 했던, 이거 제가 직접 만든 거예요. 여러분들에게 영상으로 제가 소개를 해드렸으면 해서 강의를 개설을 하려고 합니다. 무료 강의인데요. 아무에게나 다 오픈을 하진 않고 제가 텔레그램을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이 텔레그램에 들어오시는 분들에게 제가 영상을 공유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김선비TV라고 하는 제 개인 유튜브 채널에 비공개 영상으로 제가 올려놓을 거예요. 텔레그램 들어오시는 분들에 한해서 이 영상을 그 텔레그램 방에 오픈을 할 예정입니다. 그래서 들어오시면 뭐 365일 언제나 그 텔레그램 안에서는 여러분들이 확인하실 수가 있으시고, 어떤 내용들을 제가 말씀을 드릴 거냐면, 일단 여러분들 뭐 인터넷 검색하시면 어디든 찾을 수 있는 내용들 다 그런 내용들인데 여러분들이 이해하시기가 상당히 어려운 부분들이 있습니다. 어떻게 적용해야 되는지 모르는 부분들이 사실은 주된 관점이에요. 그래서 여기에 여러분들 1강에 처음에 대제목을 보시면 상장 폐지, 과연 나는 안 겪을까? 그리고 올해 장투에도 수익이 나지 않는 이유.
기업의 가치, 적정 주가를 산정하는 방법을 통해서 이 재무제표가 여러분들이 주식 투자하는데 절대 무관한 것이 아니다라는 것을 제가 여러분들에게 좀 제공해 드리려는 목적입니다. 제가 어렵게 공부를 했기 때문에 저의 그런 힘들었던 과정들을 여러분들이 두 번 겪지 않으시도록 정말 쉽고 이해하기 편하게 주린이 관점에서 설명을 드릴 거고요. 1강, 2강 이렇게 제가 교환을 나누긴 했는데 더 쪼개서 여러분들에게 그날그날 좀 부담스럽지 않게 가볍게 제가 최대한 세부화해서 그때그때 영상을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딱 봐도 여러분도 별거 아닌 것 같은데 이미 아시는 분들은 별거 아니지만 보기 싫잖아요. 이거를 제가 여러분들이 그래도 좀 이해하기 편하게 실제 종목에 적용해서 말씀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재무제표 쉽게 알려드리기 위한 텔레그램을 이미 제가 만들었어요. 제가 만들어 놓고 여러분들에게 초대를 하는 겁니다. 김선비의 재무제표 초급반 이렇게 만들었죠. 정말 쉽게 이해하실 수 있게끔 꼭 필요한 것들만 알려드리겠다라는 포부로 이렇게 만들었습니다. 자, 제가 일단은 1기 초급반 대상으로 100명을 모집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이거 무료예요. 제가 뭐 여기에서 여러분들 뭐 유료로 강의 유도하고 이런 거 없습니다. 그냥 제가 배웠던 것들 저도 연습하고 곱씹어 보면서 저도 공부가 되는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에게 무료로 알려드리는 거니까 이게 여러분 그냥 자격증 따려고 하는 공부가 아니고요. 실제로 여러분들이 주식 투자하는데 도움이 되는 것들이에요. 제가 실전에서 경험한 것들을 녹여낸 강의이기 때문에 아마 여러분들에게도 크게 도움이 되실 겁니다. 영상 더보기란에 들어오시면 이 해당 텔레그램 링크를 제가 올려놨습니다. 그 링크를 타고 들어오시고 문자 메시지로 재무 이렇게 두 글자를 보내주셔야 제가 들어오신 분들에게 승인 처리를 해드릴 겁니다. 위에 있는 이 번호로 여러분들께서 문자 메시지 재무 이렇게 입력하셔서 보내주셔야 링크를 타고 들어오셔도 승인이 가능하십니다. 그래서 100명이 모이면 제가 바로 강의를 올려드리도록 하고요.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승인 처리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의 많은 참여와 관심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한선 엔지니어링은 이 한선이요, 한국선재의 약자예요. 한국선재는 한선 엔지니어링의, 아, 이렇게 발음이 어렵냐. 네, 모회사입니다. 개장용 튜브 그리고 피팅, 밸브를 생산하는데 오른쪽에 있는 이런 제품들을 만듭니다. 자, 개장용 하니까 뭐 간장게장 생각나실 텐데 그 게장이 아니고요. 계측 장비용의 약자입니다. 그래서 이런 제품들을 만든 회사가 한선 엔지니어링이다라고 일단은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피팅은 이렇게 생긴 게 피팅이에요. 피팅의 역할은요, 방향 전환입니다. 그러니까 어떤 배관이 이렇게 있으면 유체가 이렇게 흐르잖아요. 유체 흐름을 이렇게 꺾어야 된다 라고 하면 여기에 들어간 이 꺾는 부품 이렇게 생겼죠? 이게 피팅이에요, 여러분. 그리고 밸브는 여러분들 뭐 가스 밸브 많이 잠가 보셨으니까 아실 거고, 이런 걸 이제 모듈화 시킨 게 모듈이라고 얘기를 할 수 있죠. 여러 개의 배관 부품을 하나로 이렇게 만들어 놓은 시스템화, 모듈화 시켜 놓은 거를 말 그대로 모듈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회사가 보유한 제품 품번이 4만 개 이상 된다라고 합니다. 이런 걸 만드는 회사다. 정리가 되시죠? 그러면 우리나라에 이런 피팅 밸브를 만드는 동종업 경쟁사들이 누가 있느냐라고 봤을 때는 대표적으로 하이로코리아가 있습니다. 하이로코리아가 매출 규모가 제일 크고요. 그 다음이 BMT, 그리고 DK락, 유니락, 한선엔지니어링이 매출 규모 면에서는 가장 적습니다. 근데 우리가 한선 엔지니어링을 투자할 때 피팅 밸브로 투자하시는 분들은 그렇게 많지 않아요. 여러분들이 만약에 피팅 밸브만 가지고 투자한다 라고 하시면 DK락이나 하이로코리아 이런 거 투자하셔야죠. 한선 엔지니어링은 다른 것 때문에 여러분들이 투자하신 거잖아요. 그래서 그거에 대해서는 오늘 구체적으로 얘기를 하진 않고 이런 동종 업체들이 있다 정도 이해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한국 선재 했을 때 선재도 이해 못하겠죠. 선재 없고 튀어라는 드라마도 있었는데 도대체 선재는 나는 그 선재밖에 모른다 하시는 분들은 이걸 이제 기억하시면 됩니다. 와이어 로즈라고 해서 봉상으로 열간 압연된, 압연은 이렇게 늘린 거죠. 이렇게 봉이 이렇게 양쪽에서 굴러가면 이렇게 두꺼운 철이 이렇게 얇게 나오는 겁니다. 이렇게 얇게 나온 철을 이렇게 말아가지고 만든 거예요. 자, 코일상으로 감긴 강재, 이거를 선재라고 얘기합니다. 이 선은 와이어를 얘기하는 거겠죠. 이제 이해되시죠? 이제 선재하면 여러분 요 이미지를 떠오르셔야 되고 선재 없고 튀어 이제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주식하시는 분들은. 본사는 부산에 있고요. 그리고 부산에 또 미음 공장이라고 있는데요. 이 미음은 여러분들 먹는 죽 만드는 게 아니고요. 동네 이름이 미음이에요. 미음 산단에 있는 미음 공장인데 여기는 plumbing 모듈을 제조합니다. 배관을 만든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SOFC용 plumbing 모듈, SOFC는 수소 연료전지죠. 고체 산화물 연료전지. 예, 요거를 만드는 공장이 미음 공장이 있다. 이 정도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지금 공장을 신축할 예정인데요. 23년 1분기에 보면 이렇게 토지 재산이 이 정도로 잡혀 있었는데 24년 1분기에 와서 갑자기 토지가 재산이 늘었어요. 135억 원이 늘었는데 이게 토지 매입한 금액입니다. 이렇게 보고서상에 나오죠. 토지를 이미 매입했다는 얘기예요. 지금 이렇게 땅만 있고요. 여기에 이제 건물을 지어야 되는데 건물이 이제 올라갈 예정이다. 조만간 올라갈 것 같아요. 이 정도 이해하시면 될 것 같고, 한선 엔지니어링이 있고 그의 모회사가 한국선재가 있다라고 얘기했습니다. 각각의 주요 주주 구성을 보면 한선 엔지니어링의 모회사인 한국선재가 58.81%를 가지고 있고요. 이재훈, 요분이 대표이사입니다. 현재 5.88% 가지고 있고, 금제라는 자회사가 또 지분을 가지고 있고, 이정훈, 요분은 친형제는 아니고요. 친인척입니다. 네, 요렇게 지분이 나뉘어져 있고요. 그리고 한국선재 모회사의 지분 구조를 보면 지금 대표이사이신 이재훈 요분이 최대 주주로 있어요. 그리고 이정훈 요분은 한국선재 각자 대표인데 아까 친인척이라고 했던 이분이죠. 그러니까 뭘 말씀드리고 싶은 거냐, 한국선재, 한선엔지니어링 모든 지배구조는 이재훈 대표이사 체제로 지배 강화가 돼 있습니다. 회장님께서 21년 3월에 돌아가셨어요. 그래서 이분의 친아들인 현재 이재훈 대표이사가 지배 구조를 강화하고 있는 모습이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대표적인 사업이 조선, 석유화학 이쪽으로 이제 피팅 밸브를 납품을 하고 있고요. 아까 말씀드렸던 SOFC plumbing 모듈을 만드는 수소 사업이 있고요. 반도체 쪽으로도 이제 사업이 나뉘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ESS 요거 계속 강조했죠. 소화, ESS 직분사하는 소화 시스템 요걸 가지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여러 이제 제품들이 이렇게 있고요. 피팅 밸브도 있는데 하나 제가 말씀드리는 주력 사업이 UHP 밸브라고 이렇게 있습니다. Ultra high purity인데요. 초고순도라고 얘기하시면 됩니다. 여기 나와 있죠. 초고순도 가스 배관의 유류를 빠르게 개폐 흐름을 제어하는 배관자재, 요게 이제 주력 사업으로 가져가는 제품 중에 하나인 것 같습니다. 요거를 여러분들이 UHP 나오면 이게 뭐냐 도대체, ultra high purity 초고순도다, 간단히 이해하고 넘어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최근 2분기 실적이 나왔기 때문에 2분기 실적을 좀 가져왔는데 보시면 일단 반기 매출이잖아요. 그렇다는 거는 1년에 2분의 1 정도 되는 매출인데 작년 한 해 매출을 봤을 때 여기 보시면 300억 매출을 달성했어요. 근데 지금 절반 정도 지났는데 160억 정도, 절반 이상이 넘었죠. 합계를 한번 보겠습니다. 자, 작년에 477억 정도를 했는데 벌써 250억 정도를 했다라는 거는 여기에 곱하기 2를 하면 한 500억 정도가 예상이 되는데 작년에 477억, 매출이 조금 늘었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전년 대비로 매출은 그래도 조금 양호한 수준이다. 밑으로 떨어지진 않았다 정도로 좀 볼 수 있고요. 자, 수소 사업을 보겠습니다. 수소는 주요 고객사가 블룸 SK 퓨얼셀. 자, 요 회사는 블룸 에너지와 SK 에코플랜트 요 두 회사가 합작사입니다. 그래서 블룸 SK 퓨얼셀이라고 하는 수소 연료전지 회사인데 이 회사와 블룸에너지 그리고 두산퓨얼셀 마찬가지로 다 수소 연료전지를 만드는 회사죠. 여기를 고객사로 두고 있고요. 뭘 제공을 하냐? 아까 말씀드린 대로 plumbing 모듈, 배관이에요. 배관. 수소 연료전지에 들어가는 이 plumbing 모듈을 미음산단에서 만들어서 제공을 해주고 있습니다. 고체 산화물 연료전지라는 게 있는데 나중에 기회가 되면 제가 수소 연료전지 편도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이게 고효율 연료전지예요. 연료전지 종류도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안에 들어가는 전해질을 어떤 것을 쓰느냐에 따라서 PEMFC로 들어가냐, 두산퓨얼셀의 주력인 PAFC, 인산 연료전지로 들어가냐, 여러 가지가 나뉘는데, 자, 여기 오늘 한선 엔지니어링이 공급하는 건 블룸 에너지 향으로 들어가는 SOFC다라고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러한 여러 고객사 쪽으로 들어가고 있다. 자, ESS 그리고 반도체 사업 쪽으로 들어가는데요. 마찬가지로 다 피팅 밸브 쪽을 납품하는데 특이한 게 이 2차전지 쪽은 보면 화재 진화하는 그런 이제 솔루션으로 제공이 됩니다. 삼성 SDI와 LG 에너지 솔루션 둘과 이제 협업을 해서 미국 진출을 위한 UL 인증을 획득을 했는데 이게 국내 유일이라고 합니다. 이것에 대해서 조금 더 내용을 좀 들여다보면요. 요거예요. 지금 이게 ESS 이제 배터리 셀인데 여기에서 특정 배터리 셀에서 만약에 화재가 발생하면 불을 여기다가 다 진화할 필요는 없잖아요. 소모적이잖아요. 그래서 특정 불이 발생한 요 이벤트 셀에서만 소화가 이제 직분사로 진화할 수 있는 요 시스템을 개발을 한 겁니다. 여기 보시면 직분사 소화 시스템을 적용해 제품의 안정성을 강화했다. 네, 그래서 소화 약제를 집중 분사해서 조기 진화하는 것이 목적이다. 요즘에 배터리 화재 관련돼서 많은 이슈가 나오기 때문에 이 부분은 앞으로도 주목을 받을 수 있다라고 제가 계속 영상으로 강조해드리는데 과연 정말 그렇게 될지 여러분들이 한번 잘 주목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내용이 길어지면 여러분들 또 지루해하실 것 같아서 제가 축약해서 요 정도로만 말씀을 드렸습니다. 근데 이 정도만 여러분들 공부하셔도 대한민국 10% 안에 든다고 저는 자부합니다. 이 정도 공부 안 하시는 투자자분들 많아요. 여러분들은 김선비의 영상을 통해서 대한민국 10% 안에 드는 한선 엔지니어링 투자자가 되셨습니다. 자, 축하드립니다. 네, 여러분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으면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김선비TV 들어오셔서 많은 소통 참여 부탁드립니다. 구독도 좀 눌러주시고, 제가 계속 광고 드리는 확률 높은 투자가 복리를 만든다. 자, 이거를 좀 소개를 해드리자면, 자, 23 프로젝트가 있고 100 프로젝트가 있습니다. 제가 23 프로젝트는 매월 23% 수익으로 1년이 지났을 때 10배 수익을 누릴 수 있는 운영을 한번 해보겠다라고 해서 여러분들에게 포트를 공개해드린다라는 그런 내용입니다. 그리고 100 프로젝트는 제가 한 달에 6% 정도 수익을 목표로 해서 안정적인 포트 운영을 해서 1년에 100% 수익, 두 배죠. 자, 두 배 수익을 누리는 두 개의 포트를 운영을 할 겁니다. 그래서 23 프로젝트, 100 프로젝트. 자, 여러분들에게 텔레그램으로 제가 초청 링크를 영상 더보기에 올려드렸어요. 지금 많은 분들이 참여를 해주고 계신데 100분이 모이면 시작한다라고 했고요. 100 프로젝트는 현재 10분이 모여 계시고, 그리고 23 프로젝트는 지금 현 시점으로 18분이 기다리고 계십니다. 100명이 모이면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여러분 많은 참여 부탁드리고, 제가 이거 리딩하는 거 아니라고 말씀드렸어요. 자, 어떻게 할 건지 말씀을 드리면 여러분들에게 참 어떻게 소개해드리면 좋을까 고민하면서 혼자 이렇게 좀 연습하고 있습니다. 이거 제 연습장이고요. 단기 투자 대응방 이렇게 만들어서 이렇게 한번 공유하면 좋지 않을까 해서 제가 그때그때 매수하는 것들을 이렇게 자료로 남기고 있습니다. 여기 보면 그때 매수한 날짜에 시간이 나와요. 제가 거짓말을 할 수가 없게끔 이렇게 자료를 남깁니다. 그때 현재 주가가 얼마였고 내가 얼마에 샀는지 여기 지금 나오죠. 자, 얼마에 샀다, 이렇게 날짜 시간까지 이렇게 나옵니다. 그렇게 하고 결과를 제가 여기다가 이렇게 올릴 거예요. 그래서 제가 왜 이 종목을 샀으며 이 종목이 지금 현재 어떤 수익률을 가져가고 있는지를 제가 공유를 해드릴 거고, 자, 요거 마이너스 100%, 이거 마이너스 21%는 이게 지금 엑셀 수식이 입력이 안 돼서 나온 거예요. 요거는 무시하시면 되고, 오늘 기준으로 4.90% 지금 수익 중입니다. 자, 이렇게 지금 단기 대응이에요. 이거는 단기 포트인데 제가 두 개를 운영할 거라고 했잖아요. 그래서 23 프로젝트, 100 프로젝트 다 따로 운영을 할 거기 때문에, 자, 리딩 아닙니다. 그리고 유료 가입 유도하는 거 아니에요. 자, 여러분들이 공부하시는데 막연해 하시고 확률 높은 투자가 어떤 건지 여러분들 의문을 가지시니까 제가 구체적으로 나는 이렇게 투자한다, 여러분들도 공부하시는 관점에서 제가 왜 이 종목을 샀고 왜 이 종목이 오르는지 어떻게 투자하는지를 한번 모니터링 해보셔라. 공유해드리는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 따라하셔라는 거 아닙니다. 자, 이거 한번 같이 공유해보시고 여러분들이 이기는 투자 DNA로 바꾸고 싶으시다 하시는 분들은 여기 위에 있는 이 번호로 문자 메시지 보내주시면 됩니다. 숫자 23 또는 숫자 100 이렇게 보내주시고 영상 더보기란에 있는 그 초대 링크로 들어오시면 돼요. 100명이 모집되면 제가 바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의 많은 참여와 관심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즐거운 주말 보내시고요. 저는 다음에 또 좋은 컨텐츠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제 개인 채널이 있습니다. 김선비TV 유튜브 채널로 들어오시면 더 많은 종목에 대한 정보들을 여러분들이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영상 더보기란에 링크 올려놨으니까 링크 타고 들어오셔도 되고요. 유튜브 검색창에 김선비 검색하시면 바로 이렇게 위에 뜹니다. 이렇게 일로 들어오시면 되고요. 제가 이 유튜브 채널을 한 2024년 7월 9일에 만들었어요. 지금 한 137명 정도 구독을 해주고 계신데 제가 한 70개 정도 동영상을 올렸습니다. 만든 지 지금 한 달 정도 됐는데 제가 거의 하루에 평균 한 두세 개씩은 매일 올리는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들어오시면 더 많은 정보들을 얻으실 수 있을 거고요. 구독도 좀 눌러주시고 좋아요도 많이 눌러주시면 저도 더 신나서 좋은 컨텐츠들 많이 만들어서 여러분들에게 좋은 정보 제공해드릴 수 있도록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잠깐 맛보기로 어떤 것들이 있는지를 좀 소개를 해드리면 먼저 무엇이든 물려보세요 컨텐츠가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본의 아니게 투자하시다가 물린 종목들 있죠. 저한테 문의를 주시면 제가 여러분들의 그 종목에 맞춰서 탈출 대응 전략, 마치 내가 물린 종목이다 라고 생각하고 정말 진지하고 냉정하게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무엇이든 물려보세요 컨텐츠가 있고요. 그리고 주담통화 컨텐츠가 있습니다. 이 종목 주담통화 해주세요 라고 요청해 주시면 제가 여러분들의 요청에 맞춰서 주담통화를 하고요. 공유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구독자분들께서 이 종목 종목 분석 해달라 라고 요청하시는 게 있으면 종목 분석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얼마 전에 시프트업 게임주죠. 이 종목에 대해서 요청하셔서 제가 이것도 올려드렸고요. 저희 채널 들어오시면 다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얼마 전에는 민테크 또 요청을 하셔서 제가 이렇게 여러분들에게 소통해드리면서 영상을 만들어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투자 대응 점검 영상도 계속 만들어서 제가 거의 이거는 필요하다 싶은 종목들은 매일 올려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가지고 계신 종목들 분석뿐만이 아니라 어떻게 그날그날 이슈에 맞춰서 대응해야 되는지 제가 다양한 종목들, 여러분들이 요청해주시는 종목들 위주로 투자 대응 전략도 이렇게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다양한 영상들 여러분들과 소통하고 있으니까요. 여러분들이 제 채널에 들어오시면 더 많은 정보들을 보실 수 있고 또 저와 더 자주 소통하실 수 있으니까요. 여러분들께서 제 영상이 좀 도움이 되신다 하시면 들어오셔서 구독 눌러주시고 많은 참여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